먼저 감동적인 사랑 이야기 하나 해드리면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실화이기도 하고 또 이게 나중에 영화로 만들어지기도 한 이야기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인 천구백사십오 년 유월 런던 광장에서 육군 중령 브라운은 시계탑을 보면서 초조하게 누군가를 기다렸습니다. 브라운은 우연한 기회에 젊은 여성 작가 주디스의 책을 읽기 시작을 했습니다. 전쟁 속에서 이 그녀의 주디스의 글은 한 줄기 빛처럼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책을 읽고 용기를 내서 작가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근데 기대도 하지 않았는데 답장이 작가로부터 이 주 만에 왔고 그 후로 두 사람은 수많은 편지를 주고받았습니다. 이제 사랑의 감정이 싹튼 브라운은 주디스에게 사진을 한 장 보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하지만 사진 대신 질책의 편지가 날아왔습니다. 그토록 제 얼굴이 보고 싶은가요? 당신이 말해왔듯이 당신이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제 얼굴이 아름답던 그렇지 못하던 그게 무슨 상관이 있나요? 자신의 요청에 이런 반응을 보인 그녀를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은 더 이상 사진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진 않았습니다. 전쟁이 끝나서 귀국해서 브라운은 주디스와 만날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주디스로부터 답장이 왔습니다. 런던 지하철역 일 번 출구에서 제가 쓴 책을 들고서 서 계십시오. 저는 가슴에 빨간 장미를 꽂고 나갈 겁니다. 하지만 제가 먼저 당신을 아는 척하지는 않을 거예요. 당신이 먼저 이 빨간 장미꽃을 보고 저를 알아보고 만약 제가 당신의 여인으로, 연인으로 적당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면 모른 척하고 가셔도 됩니다. 브라운은 두근거리는 마음을 진정시키면서 주디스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금발의 전형적인 앵글로 색슨계의 미인이 나타났습니다. 브라운은 그 녹색을 입은 아름다운 그녀의 모습에 넋을 잃고 그녀를 향해 다가갑니다. 그러나 그 여자는 그에게 눈길 한번 주지 않은 채 그냥 쑥 지나가 버립니다. 순간 브라운은 그 여자의 가슴에 장미꽃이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에 여섯 시에 멀리서 가슴에 장미꽃을 단 여인이 아주 천천히 그를 향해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순간, 그 여자를 본 순간 브라운의 머릿속에는 백지창처럼 하얘졌습니다.
다가오는 여인은 못생기다 생기기다 못해 정말 흉측했습니다. 한쪽 다리를 잃은 그녀는 한쪽 팔만으로 지팡이를 짚고 힘겹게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얼굴 반쪽은 심한 화상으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짧은 순간 브라운은 마음에 심한 갈등을 느꼈습니다. 그 여자가 자신을 모른 척해도 된다고 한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었구나. 정말 그 여자를 내가 모른 척하고 그냥 가버릴까? 또 한쪽 가슴 마음속에서는 아니야, 원망할 상대는 그 여자가 아니라 독일군이야. 이 여인 역시 전쟁의 피해자일 뿐이고 삼 년 동안 나와, 난 그 여자와 많은 이야기를 나눴고 그 여자를 정말로 사랑했어. 이건 변할 수가 없어. 이제 와서 그 여자를 내가 모른 척 한다고 하는 거, 그건 비겁하고 함께했던 시간을 배신하는 거야. 두 마음이 싸웠지만은 브라운은 그 여자에게 다가갑니다. 잠깐만요. 그 여자가 돌아보자 브라운은 환한 웃음을 지으면서 그녀의 책을 들어 올리면서 말합니다. 제가 브라운입니다. 당신은 주디스죠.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그러자 그 여자는 당황하는 모습, 표정으로 브라운을 바라봅니다. 아니에요. 저는 주디스가 아니에요. 저는 펜이에요. 저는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조금 전에 녹색의 옷을 입은 여자 한 분이, 한 분한테 저는 부탁을 받았을 뿐이에요. 장미꽃을 대신 달고 이 앞을 지나가 달라고. 그리고 저에게 와서 말을 거는 분을 식당으로 모셔오라고 그렇게 말을 하더군요. 식당에 들어서자 녹색 옷을 입었던 주디스가 환한 웃음으로 브라운을 반겨줍니다. 그렇게 브라운과 주디스의 가교 역할을 했던 페니가 감동적인 사랑의 실화라고 하는 제목으로 영국 타임즈에다가 이 이야기를 게재를 했고 영국 전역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그리고 영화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도 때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럴 때가 있습니다. 흔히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렇듯이 하나님도 우리의 진심을 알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축복의 하나님은 때로 시련의 가면을 쓰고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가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때로는 아픔과 고난의 가면을 쓰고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고 싶어서 어쩔 줄 모르시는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거꾸로 달라고 요청하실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진심을 알아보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것을 테스트라고 표현합니다. 테스트, 시험해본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하는데 많은 반대가 있었습니다. 이유는 유대인 사십여 명이 바울을 죽일 때까지 식음을 전폐하기로 굳게 결심을 하고 암살을 계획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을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에서 절대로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막는 사람들, 아니 성령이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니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막았다 하는 사람들, 막 울면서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예루살렘에 절대로 가지 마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잡혀서 죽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모든 권유를 뿌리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오늘 읽은 이십일 장 앞에 이십 장에 보면 성령에 매여 올라갔다라고 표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해서라면 내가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도 죽을 것을 나는 각오했다면 하면서 그는 예루살렘을 향해 갑니다. 이런 바울을 막을 사람이 없었습니다. 도대체 이런 바울의 신앙과 영성은 무엇일까? 오늘 영성 시리즈의 네 번째 바울의 영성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바울은 자기의 갈 길을 가는 그런 신앙과 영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받은 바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의 길을 묵묵하게 꿋꿋하게 걸어갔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는 죽음을 얼마 앞두고 이런 고백됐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여러분, 지혜 있는 사람은 이렇게 사명을 무엇보다도 우선으로 선택합니다. 이스라엘이 독립을 해가지고 첫 번째 이제 대통령을 선임을 하는데, 이스라엘 국회에서 그때 당시 세계적인 석학인 아인슈타인을 대통령으로 선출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소식을 접한 아인슈타인이 정중하게 사양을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답니다. 대통령을 할 만한 인물은 많이 있지만 물리학을 가르칠 학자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하면서 정중하게 사양을 했다고 합니다. 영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Dirty is out of the place. 그 말은 뭐냐면 더러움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리를 떠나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연못 속에 가보면 막 잉어라든지 뭐 다양한 고기들이 많이 있죠. 연못에서 많은 잉어들이 노는 걸 보면 참 아름답습니다. 근데 그 잉어가 내 침대 위에 누워 있다면 우리는 더럽다고 말합니다.
아름답던 그 물고기가 혐오스럽고 더럽게 보이는 이유가 뭘까요? 물고기의 본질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럴까요? 아닙니다. 물고기가 적합한 장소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사명을 주고 저마다 주어진 자리 속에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라고 은사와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임의대로 버리고 떠날 수가 없습니다. 사회에서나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주어진 자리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때로는 견고함과 인내와 피나는 노력이 요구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가장 가치 있고 아름다운 것은 그 제 자리를 지키면서 그곳에서 충성스럽게 맡겨진 역할을 감당해낼 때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야 할 이유가 확, 확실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마게도냐와 아가야, 아가야에 있는 성도들이 예루살렘 교회가 어렵다고 해서 구제 헌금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구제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을 하기를 원했습니다. 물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겠죠. 바울은 이처럼 자기가 받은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조금도 흔들리지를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말을 해도 흔들리질 않습니다. 울면서 말려도 그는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정과 교회와 세상에서 여러분에게 맡겨진 사명은 무엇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얼마나 달려오셨습니까? 오늘 이 시간 각자의 사명을 스스로 점검하고 내가 얼마나 달려왔는지, 그리고 얼마나 바른 방향을 향해서 달려왔는지 성찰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바울의 신앙과 영성은 고난이 와도 회피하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절에서 말합니다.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여기서 바울의 신앙과 영성이 아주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지금 예루살렘에 가면은 자기가 붙잡힐 수도 있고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는 것을 포기할 이유는 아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해서라면 나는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죽을 것도 나는 준비되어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바울의 일사각오 순교의 신앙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고난을 피하고 편안한 것을 찾습니다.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을 예고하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붙잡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안 됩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주님께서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물론 그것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스승으로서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막은 겁니다. 물론 자신, 자기 자신에 대한 장래에 대한 염려도 있, 있었겠지만은 정말 무엇보다도 인간적으로 스승을 위한 마음이 컸기 때문에 주님에게는 그런 일이 나타나서는 안 되겠습니다라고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단호하게 책망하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심지어 베드로를 사탄이라고 표현합니다. 대적 원수라. 지금 이 순간 베드로는 예수님의 대적 원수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잘못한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편한 길, 안락한 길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메시아가 이 땅에 와서 고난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 바울은 예수님과 같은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해서라면 나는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고 있다. 내 생명보다도 주 예수의 이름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자기의 목숨도 아까워하지 않고 버릴 준비가 되어 있다. 바울은 사람의 일보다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이런 점에서 바울은 베드로가 아니라 예수의 편에 섰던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이 죽기를 각오하고 예루살렘에 가겠다고 이야기하니까 오늘 십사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바울 일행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서 보냅니다. 죽기를 각오한 사람에게는 그 어떤 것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믿음의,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일사각오의 순교의 신앙으로 복음을 전했고 그런 신앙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갔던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자기 앞에 분명히 큰 환난과 고난이 기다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회피하지를 않았습니다.
아니, 유명한 선지자 아가보가 와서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당할 것이라고 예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피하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말씀하셨다고 제자들이 그렇게 예언을 했지만 그들의 말도 듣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환난이 온다고 해서 피하는 것은 참된 신앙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히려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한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사명을 감당하다 보면 내게 많은 환난과 시련과 고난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고난 때문에 회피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고난과 함께 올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필요하다면 고난을 회피하지 않고 맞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를 우리가 알죠. 아버지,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 옮겨 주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내가 알지 못하는 더 깊은 뜻을 알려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성도들은 그런 바울의 영성보다는 베드로처럼 편한 길, 안락한 길, 그리고 하나님의 일보다는 사람의 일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고통과 고난을 통한 연단과 인내를 원하지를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새들의 불평이라고 하는 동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종 동물을 만들어서 산과 들과 바다로 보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새들이 불평을 합니다. 아니, 다른 동물들에게는 튼튼한 다리를 주면서 왜 우리는 이렇게 가느다란 다리를 주십니까? 그리고 왜 양 어깨에 그렇게 무거운 짐을 매달아 주셨습니까? 불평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빙그레 웃으면서 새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무거운 짐으로 생각하는 그 양 날개를 힘껏 저어봐라. 먼저 독수리가 육중한 날개를 펴서 힘껏 움직여봤습니다. 순간 창공을 높이 날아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양 어깨에 달린 짐은 더 이상 무거운 짐이 아니라 비상의 날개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당해보지 않은 고통 때문에 오히려 더 내 믿음이 승화될 수 있고 내 인격이 더욱더 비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들어도 식상하지 않은 표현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고난은 변장된 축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 신앙은 전화위복의 역설적인 은혜를 강조합니다.
해군사관학교 입학시험에 떨어지고 비행기 사고로 평생 불구가 되고 집안은 몰락한 가문이 되었는데도 훌륭한 문학가로 살았던 생텍쥐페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막이 아름다운 것은 어딘가에 샘을 숨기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사명을 감당하다 보면 때로는 어려움과 때로는 시기와 때로는 고통과 고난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회피하지 마십시오. 당당하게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그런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생명을 아까워하지 않는 그런 영성이 바로 사도 바울의 영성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제국의 복음을 널리 전한 선교사였죠. 세 차례 걸친 전도 여행과 로마의 압송 과정 속에서도 전도하고 로마 감옥에서도 전도하고 그 육십칠 년경에 로마에서 순교하기까지 한 삼십 년에 걸쳐서 전도하는 삶, 선교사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정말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었습니다. 그는 가는 곳마다 전도하여 교회를 세우고 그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마 바울이 세운 교회가 엄청나게 많았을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에게 보낸 편지, 로마에 보낸 편지에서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이렇게 선교 사역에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 뭘까요? 그는 해박한 성경 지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끊임없는 중보기도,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바울이 선교 사역의 성공의 한 부분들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자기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는 순교 신앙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회의에서 결정하여 보낸 편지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스스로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장로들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바울은 뭐라고 표현하면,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것을 문자적인 의미로 해석을 하면 날마다 죽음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라면 자기 목숨도 아까워하지 않고 기꺼이 내놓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실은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여정 속에서 오늘 본문 속에서 나타납니다. 지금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유는 마게도냐와 아가 지역에서 모은 구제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그 이외에도 예루살렘 가서 그 교회 지도자들과 의논하고 교제할 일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가능한 한 오순절 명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서둘렀습니다. 오순절 절에 구제헌금을 전달해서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오순절을 기쁨으로 맞이하기 위해서. 그래서 바울은 내륙 도시인 에베소에 들리지 않고 항구인 밀레도로 해서 에베소 장로들을 불러서 당부의 말과 함께 그가 작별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서둘러 배를 타고 가이사랴를 향해서 떠납니다. 도중에 배로, 배가 두, 두로에 잠깐 머물렀는데 거기에 있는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고 권합니다. 돌레마이를 거쳐 가이사랴에 도착해서 또 전도자 빌립의 집에 머물고 있을 때 예루살렘에서 선지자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왔습니다. 아가보 선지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천하에 큰 흉년이 들 것이라고 예언을 했는데 그 예언이 클라디우스 황제 때 그게 실현이 됐습니다. 그런 아가보가 가이사랴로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해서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 바울 일행은 그 말을 듣고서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권했지만 바울은 듣질 않습니다. 도리어 오늘 십삼 절에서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면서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처럼 자기 목숨을 내어놓고 달려드는 사람은 아무도 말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바울은 무턱대고 죽겠다고 한 게 아닙니다. 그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해서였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자기를 부르신 예수님, 죄로 말미암아 죽어 마땅한 자기를 구원해 주시고 복음의 일꾼으로 삼아주신 그 주님께 내가 목숨을 바쳐 충성을 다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에스더는 이방 나라의 왕비가 되었지만 자신의 민족을 구하기, 구하기 위해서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에스더의 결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사히 살게 되었죠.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각오로 임했더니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역설적인 진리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사명을 붙들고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아니, 환난과 핍박이 온다고 할지라도 회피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모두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흔들림 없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각자에게 알맞은 달란트와 은사를 주시어 복음을 전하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귀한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힘들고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쉽게 무너지고 자기 십자가를 회피하려고 해왔음을 솔직히 고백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바울의 영성과 신앙을 이어받아 맡겨진 사명에 충실하게 하시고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온다고 할지라도 회피하거나 물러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으면 죽으리라는 에스더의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달려가게 하옵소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